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어려울 때 보내주신 돕는 사람. 이 주의 말씀도 함께 읽어볼게요. 그러나 바울의 조카가 이 음모를 듣고 병영으로 가서 바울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위험에 빠진 적이 있었어요. 그때 바울을 도와준 고마운 사람이 있었대요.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 함께 귀 기울여 오늘 말씀 들어볼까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바울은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요. 그때 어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을 엄청 미워했어요. 안 되겠다. 바울을 없애야겠어. 그래서 더 이상 예수를 전하지 못하게 해야겠어. 그들은 바울을 없애려고 나쁜 일을 꾸몄어요. 바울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더 조사해야 하니 바울을 데려오라고 말했지요.
그리고 길에 숨어 있다가 바울을 보고 도착하기 전에 그를 없애버리려고 마음먹었어요. 이런, 정말 큰일이에요. 만일 바울이 아무것도 모른 채 더 조사를 받기 위해 온다면 아마 바울은 큰일을 겪고 말 거예요. 사십 명이 넘는 유대인들은 바울을 없애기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고 그리고 아무것도 마시지 않겠다고 단단히 마음을 먹고 나쁜 일을 꾸미고 있었어요. 하지만 가만히 계실 하나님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바울의 조카가 엿듣게 하셨어요. 조카는 얼른 뛰어가서 바울에게 모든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삼촌, 큰일 났어요. 유대인들이 삼촌을 없애려고 나쁜 일을 꾸미고 있어요. 절대 조사를 받으러 가시면 안 돼요. 가는 길에 그들이 숨어 있다가 삼촌을 해칠 거예요. 바울은 이 이야기를 듣고 조카를 군대 대장님에게 보내기로 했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바울을 해치려고 나쁜 일을 꾸미고 있다는 것을 조카를 통해 전해주었죠. 결국 이야기를 모두 들은 군대 대장은 바울을 안전하게 다른 곳으로 옮겨주었답니다. 그리고 나쁜 유대인들의 바울을 해치려는 계획은 모두 실패하고 말았답니다. 사랑하는 예꼬 친구들, 이 모든 일 뒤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이 바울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려고 돕는 사람을 보내주신 거예요. 바로 바울의 조카가 하나님이 바울에게 보내주신 돕는 사람이었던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돕는 사람을 보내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에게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우리를 도와주신답니다. 그리고 때로는 내가 누군가를 돕는 사람이 되라고도 하시지요. 이렇게 돕는 사람을 통해 서로 돕고 도움을 받게 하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신답니다. 목사님은 오늘 나를 도와준 고마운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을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오늘의 천사라고 부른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돕는 사람에게 오늘도 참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지요.
우리 예꼬 친구들도 모두 모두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되는 오늘의 천사가 되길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도 마음에 꼭꼭 새겨 기도해 볼까요? 모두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고개를 숙입니다. 돕는 사람을 보내시는
돕는 사람을 보내시는 하나님,
하나님, 바울이 어려울 때 돕는 사람으로 조카를 보내주셔서
바울이 어려울 때 돕는 사람으로 조카를 보내주셔서
바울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바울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을 배웠어요.
하나님을 배웠어요.
우리에게도 늘 돕는 사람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도 늘 돕는 사람을 보내주셔서
안전하게 지켜주시니
안전하게 지켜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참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누군가에게
저도 오늘 누군가에게
고마운 돕는 사람,
고마운 돕는 사람,
오늘의 천사가 되겠어요.
오늘의 천사가 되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오늘의 천사가 되길 축복하며 우리 말씀 퀴즈 풀어볼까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없애려고 나쁜 일을 꾸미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바울의 땡땡이 엿듣게 하셨어요. 과연 엿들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두 번째 말씀 퀴즈도 풀어볼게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에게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은 땡땡을 통해 우리를 도와주신답니다. 과연 땡땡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퀴즈 참 잘 풀어보았어요. 오늘도 멋지게 예배한 우리 예꼬 친구들 모두 모두 칭찬합니다.
우리 친구들 벌써 오늘은 유월 넷째 주예요. 우리 친구들 이달의 말씀 큐티아이 열심히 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큐티아이 이달의 말씀 유월에는 꼭꼭 하길 축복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화이팅! 다음 소식이에요. 친구들 드디어 오늘 이번 주에 달란트 잔치가 열립니다. 열심히 율동해서 모은 달란트, 열심히 교회에서 온 달란트 꼭꼭 함께해서 재밌게 재밌게 써보아요. 우리 친구들 달란트는 나 혼자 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친구와 함께 나눠주면서 쓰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얼마나 얼마나 예쁘게 나누는지 선생님들이 다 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즐거운 시간 보내기 축복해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드디어 여름 성경학교가 열립니다.
칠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총 이틀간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되어요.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에서는 우리가 예수님과 어떻게 함께 살아갈지 알려주는 정말 정말 말, 중요한 말씀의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해서 하나님 말씀 똑똑히 배우고 똑똑히 기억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재밌는 게임과 재밌는 쿠킹 클래스, 재밌는 키링 만들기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 외에도 정말 즐거운 활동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우리 친구들, 다른 친구들 손잡고 새로운 친구 데리고 교회에 올 수 있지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